김치인 거 알았을 때는 조금 실망했어요. 김치 맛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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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런데 이건 다르더라고요. 배추의 익힘 정도가 아주 딱이더라고요. 이 배추 어디 거라고 했죠?
저희 괴산 배추가 맛이 있는 이유가 어, 기후 조건이 맞고 농사 기술이 좋은 편입니다.
대한민국 자연특별시 청정괴산의 대표 농산물 배추입니다. 김장철이 되면 가장 바빠지는 곳, 천혜의 자연 조건과 우수한 농사 기술로 맛 좋은 배추를 생산하는 대한민국 김장 일 번지 괴산으로 떠나봅니다. 아직 해도 뜨기 전인 깜깜한 새벽, 이 시각에도 환하게 불이 밝혀진 곳이 있네요. 오늘의 주인공 신나는 농부의 작업장일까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죠. 작업장 안으로 들어가 보니 어, 배추다! 와, 산더미처럼 배추가 쌓여있고, 아, 절임 배추 작업 중이군요. 꼭두 새벽부터 많은 분들이 열심히 작업 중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 오늘 제가 농부님 찾으러 왔는데 누구신가요?
대한민국 김장을 책임지는 김형진, 김옥경 농부예요.
아니 근데 일하는 사람도 많고 오늘 몇 포기 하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한 천오백 포기 예, 절여서 다듬어야 돼요. 예, 예. 칠월 말에 씨를 넣어서 심었고요. 그리고 어, 팔월 말에 자체 정식을 해서 이거 배추는 절이기 하루 전에 수확한 거예요. 그나저나 감독님, 일 도와주시러 오신다는 저 리포터분은 어디 계세요? 바빠 죽겠는데.
아니 길 잃었다 그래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잘 나오고 있나? 어. 안녕하세요. 리포터 윤수진입니다. 아, 제가 지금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되는데, 아유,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 여기로 오라고 했는데 길이 워낙 꼬불꼬불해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어디 있죠? 어, 어, 저기 있나 보다, 저기. 아유, 빨리 가봐야겠어요. 얼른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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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리포터님 이제 오셨어요. 감독님 아, 아까 오셨는데.
어휴, 아니, 제가 얼른 일손을 도와야 되는데 어떤 거부터 하면 돼요?
네네. 아, 네. 일단 옷부터, 장갑부터 착용할게요. 앞치마랑.
예?
네.
수진 리포터, 오늘 할 일 진짜 많아요. 지각한 만큼 열심히 일해보자고요.
농부님, 제가 이제 주신 옷 갈아입고 왔는데 어떤 일부터 하면 돼요?
네. 네네. 이제 저희 여사님들하고 같이 바로 김장 받으셔서 김장할 수 있게끔 꽁지를 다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오, 꽁지를 다듬는 일이요?
네, 꽁지 다듬고 배추 이렇게 끝부분 같은 거 손질해주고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어.
소금물에 열일곱 시간가량 절인 배추를 다듬어주는 작업인데요. 소비자가 바로 김장할 수 있도록 이곳에서 절인 배추를 손질한 후 택배로 발송합니다. 그래서 작업량이 어마어마하대요.
절임 배추 시기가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하고요. 어, 한 달이라, 한 달이라는 긴 시간을 계속 강도 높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힘든 시기이기도 합니다. 초반에는 이제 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갈수록 날씨도 추워지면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농부님!
네.
어, 이거 손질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거 배추 다 할 때까지 하셔야죠. <laughs> 네.
많은 걸 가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배추 작업량은 무려 천오백 포기! 무려 천오백 포기 배추를 손질하고 다듬어야 하는데요. 정신없이 배추를 손질하다 보면 내가 배추인가, 배추가 나인가 무라일체 지경이 된답니다.
냄새 나지 않나요?
냄새요?
네.
어떤 냄새요?
고구마 냄새.
고구마 냄새? 어, 고구마를 구우신 거예요?
네, 간식 이제 아, 아홉 시 반쯤 되면 간식 먹거든요.
아. <laughs>
고구마 굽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배추 들여다보느라고 냄새도 몰랐어요.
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간식 타임!
연기 나네.
오늘의 간식은 군고구마예요. 신나는 농부가 직접 재배한 고구마래요.
음! 진짜 달아요. 와, 여기다가
배추랑 같이 드셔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고구마와 김치, 아니 고구마와 절임 배추는 환상궁합이니.
이렇게 해서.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게 드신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이런 조합으로 먹으니까 이것도 또 별미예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네네.
자연에서의 전원 생활을 꿈꾸며 귀농을 결심한 신나는 농부. 농사와 시골살이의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어려움을 조금씩 이겨내고 어느덧 십사 년차 베테랑 농부로 지내고 있답니다. 괴산의 대표 농산물인 배추를 재배한 덕분이라네요.
다른 농사 안 지으시고 배추 농사만 하세요?
아닙니다. 예, 봄에는 감자 농사를 짓고요.
어.
그리고 여름에는 옥수수. 귀농 초기에는 대학찰 옥수수를 했는데 어, 지금은 흑찰 옥수수라고 약간 보랏빛 들어가는 옥수수를 하고 있어요.
어, 보랏빛 옥수수?
네, 저희 예, 그 옥수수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또 많아서 계속 그걸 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의 대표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왜 여기 없어요?
<laughs> 오늘은 저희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는지 어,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겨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옆으로 겨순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옥수수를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겨순 제거도 필요한데요.
이처럼 개인 방송을 통해 소비자와 소통 중이라는 신나는 농부. 덕분에 직거래를 통해 대부분의 농산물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지금은 절임 배추 주문이 많은 시기라 할 일이 엄청 많답니다.
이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선물을, 택배를 받으시는 분들한테 이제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예, 있죠. 받으시면은 궁금해서 개봉을 먼저 하세요. 물 빼신다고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음.
이게 공기랑 접촉되면은 갈변이 돼요. 사과처럼.
아, 김치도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어, 보통 받고 다음날 김장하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음날 양념 버무리시기 전에 물 빼시잖아요. 한 시간 정도.
음.
그때 개봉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택배 받으시면 반드시 시원한 데다가 예, 얘를 넣, 넣으시고 냉장고가 크면 예, 비닐째 냉장고에 넣으셔도 좋습니다.
아.
대한민국은 지금이 바로 김장 적기. 신나는 농부는 김장철이 되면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지지만 그래서 더욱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뭐 기운 나고 좋지요. 이 힘으로 저희가 일을 하, 합니다. 저희 괴산 지역 배추가 진짜 좋아요. 배추 재배 딱 적당한 기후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어서 괴산 절임 배추로 김장하시면 아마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배추가 좋으니 절임 배추도 좋고 좋은 절임 배추로 김장을 하면 김치 맛이 일품이 되는 것은 당연한 말씀. 열심히 일한 수진 리포터를 위해 특별한 간식, 와, 수육과 김장김치네요. 이건 뭐 물어보나 마나죠.
어머. 저 뭔가 더 깊은 맛이 나고. 이게 원래 배추의 특징인 거예요? 아삭아삭해요.
괴산 배추가 시간이 지나도 아삭거리고 잘 무르질 않는 것 같아요.
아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계속 단골분들이 계속 찾아주세요.
저희는 준고냉지 지역이고 배추는 원래 좀 서늘한 걸 좋아하는데 우리 괴산 지역이 거기에 딱 맞아요. 그리고 일교차가 또 크다 보니 이제 당도도 올라가고 어, 예, 뭐 청정 지역에서 나오는 배추니 김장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서 방금 방금 그렇게 맛.
음.
열심히 먹은 자 떠나라. 어디로? 배추 수확하러 배추밭으로. 청정 자연 속에서 품질 좋은 배추를 수확하고 있지만 신나는 농부는 요즘 고민이 생겼다는데요.
알겠습니다. 아, 어, 어.
저희가 처음 농사 지을 때 십오 년 전, 그리고 최근 뭐 삼, 사 년 전하고도 완전히 달라져서 그러니까 심는 시기도 달라지고 품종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뭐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이 배추 재배력, 재배 매뉴얼도 새로 짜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배추를 재배하고 수확하는 일이랍니다.
저희도 뭐 농사일이 고되긴 해도 그래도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고, 특히 이제 이 절임 배추가 끝나면 저희는 방학이라고 부르는데 삼월 초 농사 준비할 때까지는 휴식 기간이에요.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바다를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바다가 있는 발리로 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에서 정성껏 배추를 재배하고 절임 배추를 가공하고 있는 신나는 농부를 만나봤습니다. 올겨울 김장도
괴산 배추가
책임집니다.
와!
자연특별시 괴산, 산 좋고 물 좋고 무엇보다 배추가 좋습니다. 청정자연이 키우고 농부의 정성으로 가꾼 괴산 배추. 대한민국 김장은 바로 이 괴산 배추가 책임집니다.